안녕하세요. CrimsonRabbit입니다. 오늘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병 영웅에 대해서 논의를 해볼게요. 지금 근데 시간이 보시면 지금 리셋까지 이십삼 분밖에 안 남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룰렛 영웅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룰렛 영웅, 왜냐면 이게 사라지기 때문에. 어, 룰렛은 일단 이렇게 패키지로 살 수, 사실 수도 있고 이 보석을 써서도 돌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 돌리면은 무과금 분들도 이 보석을 모을 수가 있잖아요. 이제 이게 보석을 다 돌리는데 어, 보석이 몇 개인지 헷갈리니까 이걸 다 써볼게요. 어, 이거를 아 이거 사놓은 거를 아깝게 쓰게 되네요. 어, 이렇게 어, 이렇게 사천이백 개 다섯 번을 돌릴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백이십오 번인가 이백오십 번인가 그런데, 그러면은 한 이백오십이면은 오십 번이니까 한 이십만 골드 정도 들 거예요, 아마 다 돌리면 보석으로. 그래서 이거를 다 돌릴 순 없고 아마 조금씩 조금씩 돌려서 이제 이 룰렛 영웅을 모아야 될 텐데, 어, 이런 것도 횟수에 맞춰서 써주시면 좋고요. 어쨌든 룰렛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어, 최고사령관 이벤트마다 이 룰렛을 돌려서 이 조각을 모으시고, 네, 모자라면 이 황금 저, 전설 영웅 조각을 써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고요. 어, 저는 룰렛 영웅을 추천드려요. 특히 여기 기병 중에서는 어, 달리아, 필릭스, 어, 엘레나 이 정도? 근데 보통은 달리아, 필릭스를 선호하거든요. 근데 필릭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별로 필드에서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. 얘는 약간 집결 주둔용인 것 같고, 특히 인제 루비나가 등장하고 나서 필릭스는 저는 안 씁니다. 아예. 얘는 안 쓰고, 그런데 인제 무과금 분들이 기병 영웅이 필요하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엘레나를 더 추천드려요. 얘가 좀 딜이 좀 애매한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리고 이 스킬이 좀 좋은데, 보시면은 이게 이십 퍼센트 확률로 모든 데미지가 일 점 팔 퍼센트 증가인데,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확-, 확률로 열 번을 때려야지 십팔 퍼센트까지 증가하잖아요. 이거 옵션은 굉장히 좋은데 이 이십 퍼센트의 확률이 문제예요. 이십 퍼센트 확률로 열 번을 때려야 되는데 그러면은 한참 때려야 되죠. 이게 평타 다섯 번을 쳤을 때 평타가 일 초에 한 번이니까 평타 다섯 번을 쳐야지 이 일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하는데, 그러면 평타 오십 번을 쳐야지 십팔 퍼센트가 증가하거든요. 근데 오십 평타 오십 번을 치려면은 오십 초가 필요하다는 얘기잖아요. 근데 오십 초 동안 그 무과금 분들의 기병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. 보통 뭐 한 그 절반도 못 버티겠죠. 한 이십 초? 이 정도 싸우면 잘 싸우는 건데, 그래서 이 필릭스를 저는 그 크게 추천을 안 드리지만, 만약에 어 이 필릭스 대신에 쓸 영웅이 없다, 그런 필릭스를 모으는 걸 추천드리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엘레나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저도 원래 엘레나를 주로 썼고 지금은 인제 잘 안 쓰지만, 이게 광역 데미지 요새 궁병이 아프잖아요. 그 궁병 데미지 감소도 있 이 광역 데미지 감소도 있고 어 방어력도 높고, 그리고 협공 시에 협공 시에 데미지 증가도 있고, 그리고 이게 옵션이 괜찮아요. 행군 속도도 있고. 인제 아 좀 안 좋은 거는 그 에이치피가 없는 건데, 그것 때문에 하기에는 얘도 에이치피가 없거든요, 에이치피 옵션이. 그래서 에이치피 옵션이 없는 애들 둘이고, 얘는 인제 있죠, 달리아는. 음 달리아가 없었나? 아, 여기 있네요. 에이치피 옵션이 있어요. 요새는 인제 사람들의 패 때문에 사람들 공격력이 세졌기 때문에 이 에이치피 옵션이 없는 캐릭터를 쓰기가 좀 그래요. 왜냐면 너무 빨리 죽어 가지고. 그래서 저는 이 달리아가 추 달리아를 일 번으로 추천드리고, 왜냐면은 광역 기병 영웅이 마이랑 얘밖에 없기 때문에, 마이는 어쩔 수도 없고 콜라보 영웅에서 조각 두 개씩 들어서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마이가 있으면 마이를 쓰는데 없으면은 요 달리아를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, 저도 인제 마이는 요새 잘 안 쓰고 그 뭐 채집킬 할 때나 다 쓰고 보통 달리아를 씁니다. 달리아, 그래서 달리아는 무조건 일 순위. 저는 이 루비나나 체이시보다 달리아를 더 추천, 추천드려요. 루비나 체이시는 초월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쓰기 그 무과금 분들이 모으기가 힘들어요. 근데 근 그렇지만 이제 돈을 쓰는 분들은 루비나 체이시를 각성하는 걸 추천드리고, 그러니까 과금 유저라면 루비나 체이시 다음에 달리아 삼 순위죠. 근데 무과금 분들은 얘는 일 순위를, 일 순위로 추천드린다. 그리고 인제 벨라, 예전에는 얘가 제일 좋았는데 지금은 저는 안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일단 맞으면 얘가 맞으면 이게 느려져요. 그리고 전투 중이 아닐 때 행군 속도가 증가하고 전투 때는 오히려 느려지기 때문에 행군 속도도 어 없어요. 느리 그러니까 느린 거죠. 느리고 에이치피도 없고 딜만 센 캐릭터인데 지금은 이런 캐릭터는 조금 안 쓰는 게 좋아요. 근데 인제 만약에 기병 무과금인데 기병 세 부대를 써야 된다 그러면은 일단 얘네를 다 키우는 수밖에 없겠죠. 키우는 걸 수밖에 없는 거고, 그래도 만약에 저는 얘나 벨라를 쓰느니 차라리 어 만약에 제이크나 마르코 뭐 이런 부사로 쓸 수 있는 영웅이 있다면은 그걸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얘는 정리해 보자면 이 달리아는 음 광역딜도 있고 어 체력도 있고 뭐 스킬 데미지도 있고 행동 속도도 있고 공격력 버프도 있고, 그러니까 만능이에요. 만능인데 인제 그 TC 영웅보다 좀 떨어진다. 하지만 얘는 나온 순서가 이렇게거든요. 얘가 최근에 나왔고 그다 그전에 얘가 나왔고 인제 그 예전에 얘네가 나왔는데, 그래서 새로 나올수록 보통 좋습니다. 그게 백 퍼센트는 아닌데 한 구십 퍼센트는 새로 나온 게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래서 저는 일 순위 뭐 이거는 조금 의견이 갈릴 것 같은데 저는 얘를 더 이 순위로 추천드려요. 무과금이라면. 인제 스펙이 좀 좋으신 분은 얘를 쓰셔도 좋은데 저는 얘를 추천드리고, 어차피 기병 어 위주로 쓰시면은 어 이 세 명을 키 키우는 게 좋을 거예요. 세 세 명 얘도 아마 써야 될 거예요. 왜냐면은 영웅이 없어 가지고. 이 네 명은 그래도 준수하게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다 인제 능력이 되면 다 모으시는 걸 추천드리고, 근데 아마 제 생각에 이 네 개를 지금부터 다 모은다 그러면은 어 한 두 개 정도 모았을 때 새로운 기병 캐릭터가 나올 것 같거든요. 지금 다음에 궁병 새 캐릭터죠. 그다음에 아마 기병 새 캐릭터가 나올 거라서 그게 한 두 달마다 새 캐릭터가 나오는 것 같거든요, 지금 아이지지 패턴을 보면. 그래서 저는 이거 두 개를 추천드리고, 성능을 비교하는 거는 그냥 똑같아요. 이거 그냥 스킬 보고 데미지가 스킬 데미지가 어떤 게 세냐, 그리고 에이치피 기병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데미지, 스키, 스킬 데미지, 그다음에 행군 속도, 에이치피, 뭐 다른 버프, 뭐 공격력 버프나 스킬 데미지 버프나 이런 버프가 있는 거를 비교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, 그거는 뭐 보병이나 궁병도 똑같아요. 똑같은데 인제 궁병의 경우에는 광역이냐 아니냐를 저는 좀 더 우선시하고, 보병은 또 광역 캐릭이 별로 없거든요, 딜이. 에일린하고 미야모토 둘이라서 저도 그 두 개를 위주로 추천을 드립니다.
룰렛 영웅은 뭐 크게 아 상 어 더 말할 게 없고 그냥 달리아가 제일 좋다. 그다음에는 필릭스나 엘레나 이 둘 중에 하나. 벨라는 인제 사 순위에요, 사 순위. 그리고 그다음에 인제 티씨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룰렛 영웅은 그냥 조각으로 그 영웅을 얻은 다음에 만약에 룰렛으로 보석이나 뭐 그런 패키지를 많이 못 쓰겠다 그러면은 어 룰렛에서 그 얼굴만 열 개만 모아 가지고 조각을 영웅을 얻은 다음에 천천히 인제 스킬을 올려주시면 됩니다. 올려주시면 되고 어 스킬을 올릴 때는 보통 무조건 일 번 스킬을 먼저 올리시고요. 그다음에 인제 봐서 인제 이, 삼, 사는 영웅마다 다르거든요. 그거를 제가 딱 정해 주기는 좀 그렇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옵션을 봐서 스킬 데미지가 가장 좋아요, 옵션 중에. 그래서 이 저는 달리아라면 이 번을 그다음에 올릴 것 같고 이거는 뭐 그냥 아무거나 올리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, 솔직히 말해. 그리고 영웅을 키우실 때 하나를 열심히 하시는 분이라면 하나를 일단 각성까지 쭉 키우시는 게 좋아요. 이거저거 뭐 스킬을 찍었 요거 찍었다가 저거 찍었다가 하는 것보다는. 근데 이제 완전 무과금이고 좀 라이트하게 하시는 분은 어 마지막으로 갈수록 조각이 많이 드니까 스킬 두 개 정도 오오일일 아니면 오오오일 이 정도로 타협을 보시고 어 스쿼드를 채워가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. 완전 무과금은 각성보다는 영웅 개수를 늘리는데 조금 집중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. 그리고 이제 TC 영웅인데요. TC 영웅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이 조나 스네 스벤 스벤 조나단 요 두 개는 버리시면 돼요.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쓰레기예요, 쓰레기. 그리고 인제 루비나 체이시인데 어 집결을 하실 분은 루비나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주둔을 하려면은 체이시가 더 낫거든요. 근데 어차피 얘네 둘을 지금 묶어서 주둔 집결을 다 해야 돼요. 그래서 두 개가 다 있어야 되고 인제 무과금 분들은 근데 얘네를 얻는 거를 추천을 안 드리는 게 저거를 얻으려면 이 영광의 기념비 여기서 랭킹을 차지해야 되는데 보시면은 이게 좀 유의미하게 얻는 게 한 십 등 이 정도까지거든요. 이게 초월을 한 한 개 하려면은 아마 처음이 오십 개가 필요했던 것 같아 필요한 걸로 기억을 해요. 그래서 이 루비나나 체이시의 스킬을 보면 보실 때 이 집결시 기병부대 이 뭐 에이치피 공병부대 데미지 증가 이게 있죠. 이 옵션 때문에 얘가 필드에서는 이 스킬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초월을 안 하면은 에이치피 옵션이 없는 걸로 채로 싸우게 되거든요. 그러면 인제 스킬이 하나 없는 상태로 싸우니까 안 좋겠죠 당연히. 그래서 얘도 쓸모가 없고 보시면은 얘도 뭐 병력을 잃을 때마다 증가 육 스택이죠. 육 스택 증가하고 그리고 이것도 분노 스킬을 발동할 때마다 스킬 데미지가 삼 퍼센트씩 증가해요. 십오 스택까지 중첩이 된, 되는 거니까 어 분노 스킬이 뭐 한 오 초, 육 초마다 발동을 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십오 스택을 중첩이 되려면은 일 분이 넘게 때려야 돼요. 일 분이 넘게 때려야 되는데 보통 필드에서는 일 분을 싸울 수가 없죠. 삼십 초 미만의 전투이기 때문에 이것도 루비나는 필드에서는 별로 안 좋아요. 그러니까 계정이 세서 오래 버틸 수 있을 때 루비나가 효과가 좋고요. 제가 루비나가 이전 영상에서 가장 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는 제가 스펙이 되기 때문에 강하다는 거고 좀 무과금 분들한테 이 루비나를 추천 안 합니다. 아예. 차라리 체이시를 쓰세요. 근데 체이시도 추천을 안 해요. 왜냐면 얘도 그죠. 이 주둔 상태일 경우에 기병 공격력 증가가 있거든요. 이 삼 번 스킬이. 얘를 초월을 해야지 필드에서 쓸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이 공격력 버프가 랑 광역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이 삼 번 스킬이 없어 아니 사 번 스킬이 없어지기 때문에 추천을 안 드리는데 게다가 이 체이시가 나 루비나나 똑같은데 어 이동 속도가 없습니다. 이동 속도 버프가 없어요. 그래서 느려요 되게. 되게 느리고 그러니까 필드 위주로 싸우는 그 무과금 유저분들한테는 얘네 자체를 저는 추천을 안 드려요. 이게 어 조각도 초월을 할 때 조각도 기본 인제 각성까지 육백팔십 개인가 육백구십 개인가 그렇죠? 근데 초월을 풀 초월을 하려면은 오백오십 개가 더 들어가요. 그러면은 조각이 천백 개 정도가 필요하거든요, 풀 초월까지. 근데 풀 초월을 해야 세지 센 건데 풀 초월을 안 하면은 얘네랑 달리아랑 다를 게 없거든요. 그래 가지고 이게 저는 차라리 얘네를 키우느니 달리아랑 뭐 필릭스, 엘리나 이렇게 차라리 얘네 하나 키울 때 두 명을 키울 수 있으니까 일단 그렇게 하고 인제 나중에 여유가 될 때 이 TC 영웅을 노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괜히 얘네 그 각성도 안 하고 써봤자 쓸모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. 얘네가 초월 영웅이라 좋은 게 아니에요. 다 인제 스펙이 업그레이드가 됐, 돼야지 좋은 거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조합을 인제 뭐 루비나 또 어떻게 쓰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루비나 아 루비나 체이시 그다음에 달리아 마르코 이렇게 쓰거든요. 그 이유는 저는 집결 주둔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얘네 둘을 묶어 쓰는 거고, 만약에 제가 집결 주둔을 안 한다면 얘네를 따로 쓸 거예요. 따로 쓰고 인제 뒤에 뭐 루비나 달리아를 쓰고, 그래서 딜이 스 어 루비나의 딜에다가 달리아의 광역 딜 그리고 데미지 감소 효과 이렇게 해서 얘네를 일 번대로 쓰고 그다음에 이 번대를 체이시 엘레나나 뭐 체이시 마이, 저는 이렇게 쓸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체이시가 어 얘는 방어 특화 영웅이기 때문에 체이시 필릭스를 쓰거나 뭐 그렇겠죠. 보통 아마 그렇게 쓰실 거고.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뭐 크게 설명드릴 게 없어요. 기병 영웅은 어 보병과 궁병도 똑같습니다. 이 무과금 분들은 초월을 차라리 그냥 얼굴 그 명함만 얻어 놓고, 그러니까 조각 열 개만 얻어서 영웅만 얻되 키우는 거는 별로 추천을 안 드려요. 근데 인제 어느 정도 돈을 쓰실 수 있는 분, 쪼금이라도 과금을 하시는 분은 어 이 초월 영웅 하나 정도는 키워볼 만해요. 초월 영웅이 지금 여섯 개가 있잖아요. 궁병, 기병, 보병 이렇게 해 가지고. 근데 그 여섯 개 중에 하나 정도는 노력해서 키워볼 만하다. 근데 그중에 만약에 키울 거라면 저는 루비나를 추천드립니다. 얘가 제일 세요. 얘가 제일 세고 체이시는 아마 다음 신캐가 나 어떤 게 나오냐에 따라 어 얘를 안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 아예 안 쓰진 않겠지만 느리기 때문에 저는 주둔에나 쓸 것 같습니다. 주둔을 할 때는 루비나 체이시를 쓰거나 아니면 체이시 필릭스를 쓰거든요. 루비나와 집결을 보내고 체이시 필릭스로 주둔을 하는데, 그래서 이게 조합은 정답이 없고 결국 인제 영웅이 세냐 안 세냐 보다는 저게 중요해요. 영웅 장비가 좋냐 안 좋냐, 그리고 어 자동차가 높냐 낮냐, 이겨 이거에 따라 갈리기 때문에 영웅에 너무 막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저는 무과금 분들은 달리아, 필릭스, 뭐 엘레나 이런 애를 추천드려요. 그 정도로 하면 될 것 같네요. 이거 이거 딱히 설명할 게 없어요. 이것도 기 기병 영웅도 선택지가 많지 않기 때문에. 그리고 기병 영웅은 보병이나 궁병보다 어 선택지가 없기도 하지만 대체적으로 성능이 좋아요. 뭐 예를 들어서
Secrets come with the territory.
달리아 필릭스, 엘레나 이런 애보다 솔직히 말해서 이 신시아, 스킨 신시아, 스킨이 있어야 됩니다. 스킨 신시아, 스킨 캐서린 이 조합이 더 셉니다. 캐서린 신시아 조합이 세고, 이 만약에 스킨을 신시아나 캐서린 둘 중에 하나만 사실 생각이 있다 그러면 저는 이 캐서린을 추천드려요. 캐서린은 어 스킨 캐서린은 달리아랑 비슷한 급? 아니면 달리아보다 위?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가지고 얘도 굉장히 좋고 저도 인제 가끔 쓸 때가 있고요. 왜냐면 얘도 인제 콤보 데미지가 있어서 딜이 셉니다. 팔천오백, 오천백이면 만 삼천육백이죠. 만 삼천육백에 이 오십 퍼센트 콤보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얘도 그 막 터지면 막 루미나급의 데미지가 나와요. 그래서 얘도 추천드리고, 근데 얘는 돈 어 과금 영웅이기 때문에 소과금까지는 추천 안 드리고 중과금이다 그러면은 얘를 초반에 얻을 수가 있잖아요. 그 룰렛 영웅을 갖추기 전에, TC나 룰렛 영웅을 얻기 전에 얘를 빠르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돈이 있으신 분은 이 스킨 캐서린을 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그 정도 하고, 아 기병 스-, 재능은 무조건 이 스킬 지원, 이 스킬 지원 모든 영웅이 똑같거든요. 스킬 지원이 있는 애를 주사령관으로 써야 됩니다. 왜냐면은 이 어 포식자의 분노, 이 백이십 분노를 얻는, 얻는 특성이 가장 좋아요. 예. 결국 이제 영웅의 중요성이 빠르게 스킬을 터뜨릴 수 없냐 그거라서 분노가 빨리 차야 좋습니다. 그래서 분노 어 상승 스킬이 붙은 영웅도 좋은, 좋은 거예요. 그게 좋은 옵션입니다. 그래서 스킬 지원인 애를 주사령관으로 잡 쓰면은 얘가 스킬을 쓰면 보조는 무조건 스킬을 쓰거든요. 그래서 보조는 어차피 재능이 상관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기병 이렇게 딱 이렇게 쓰면은 육십 레벨에 오성이 되면은 딱 이렇게, 이렇게 찍을 수 있거든요, 스킬을. 그래서 여기 끝까지, 여기 끝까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, 이거는 선택 취향인데 뭐 이거를 찍으셔도 되고 뭐 이거를 찍으셔도 되고, 도망치려면 이게 낫겠죠. 이런 걸 이건 선택으로 찍어주시고 일단 여기 포식자의 분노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. 똑같아요. 이 모든 기병 영웅은 이렇게 찍고 공격 영웅도 똑같습니다. 무조건 스킬 지원 우선, 그리고 기병, 그 다음에 기병, 기병. 예외는 이제 주둔 영웅 같은 경우에는 주둔을 좀 찍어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일단 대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그거를 할 정도면 이미 고수이기 때문에 어 이런 영웅 가이드를 볼 필요가 없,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이 정도 설명을 드리고, 음 조합을 뭐 두 개를 어떻게 하냐, 뭐 누구랑 누구랑 짝을 지어야 하냐, 이 이거는 정답이 없습니다. 그냥 취향대로 뭐 장비 상황이나 그런 거에 맞춰서 해 주시면 되고, 일단 기병 영웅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 인제 리셋 시간이어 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